유튜브 친구들 안녕! 원피스 피규어를 소개하는 원피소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원피스 피규어는 DX 그랜드 라인맨 2년 후 밀짚모자 일당입니다. 앞서 소개한 아츠제로 밀짚모자 일당 신세계 버전과 비교하면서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. 반프레스토의 DX 그랜드라인 시리즈는 밝은 채색과 입체감 있는 아츠제로와 달리 약간은 정적이면서 묵직한 편입니다. 그래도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좋아서 처음 피규어를 수집하는 분들이 선호하는 라인입니다. 크기는 받침대 포함 약 18cm 내외이며 아츠제로 밀짚모자 일당과 비슷한 크기입니다. 그럼 차례대로 하나씩 소개해 드린 다음 최종 다 함께 전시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부선장 해적사냥꾼 조로입니다. 아츠제로와 비교해서 보겠습니다. 미소를 띠며 칼을 들고 있는 아츠제로와 달리 DX 버전은 삼도류를 허리에 찬 채 어딘가를 응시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는 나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